네, 안녕하세요. 100세인생 주치의 최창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국민연금을 당겨받는 것, 이른바 조기 수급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들어 조기 수급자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소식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왜 사람들이 손해라고 하면서도 연금을 일찍 받으려고 하는지 그 배경과 의미, 그리고 그 대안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기 수급자가 실제로 얼마나 늘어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에만 11만 2천여 명이 새롭게 국민연금 조기 수급을 신청했다고 합니다. 이 숫자는 최근 5년간 4만 명에서 5만 명 정도가 매년 증가했던 것에 비해 보면 2배가 넘게 급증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누적 초기 수급자 수가 올해 3월을 기준으로 해서 88명에 이르렀다. 연말이면 100만 명을 넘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clears throat> 국민연금 수급 개시 연령은 국민연금 제도가 도입된 1988년에는 60세부터 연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연금 수령 나이도 점점 더 늦춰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63세부터 수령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2028년에는 64세, 2033년이 되면 65세로 더 늦춰집니다. 여기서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60세 정년을 하고 그 이후에 안정적인 일자리를 찾기가 어렵다는 데 있습니다. 연금 수령 나이와 정년 사이에 소득 공백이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연령이 점점 늦춰지면서 많은 분들이 소득이 없는 기간을 견디지 못하고 조기 수급을 선택하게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1961년생이라면 연금을 받기까지 1년을 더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조기 수급을 하면 어떤 손해가 따르게 되는지요?
조기 수급을 선택하는 경우 그만큼 수령액이 줄어들게 되는데 그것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조기 수급을 선택하면 1년 당겨받을 때마다 연금액이 6%씩 감액이 됩니다. 최대 5년까지 당겨받을 수 있으므로 5년 조기 수급을 선택하게 되면 30%의 감액된 연금을 평생 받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원래 100만 원을 받을 수 있었던 사람이 5년 조기 수급을 선택하면 70만 원만 받게 된다는 겁니다. 반면에 연금을 늦게 받을 수 있는 제도도 있습니다. 1년당 7.2%씩 연금액이 늘어납니다. 최대 5년까지 늦출 수 있으므로 36% 증가된 연금을 평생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5년 늦춰 받게 되면 136만 원을 평생 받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분들은 연금을 늦춰서 더 많은 연금을 평생 받을 수 있고요. 반대로 소득 공백을 견디기 어려워서 조기 연금을 신청하는 분들은 적은 금액의 연금을 평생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빈익빈 분익부, 그런 상황이 더 심화될 수 있다라는 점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조기 수급을 선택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되느냐? 앞에서 말씀드린 소득 공백 기간이 길어지는 이유, 그거 말고도 몇 가지 현실적인 이유가 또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건강보험료 부담입니다. 퇴직 후에 일정 소득이 발생하면 자녀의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게 됩니다. 지역가입자로 전환이 돼서 건강보험료를 별도로 내야 하는 상황이 됩니다. 그런데 국민연금 수령으로 인해서 기준을 초과하게 되면 건강보험료를 별도로 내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이 때문에 소득이 적은 분들은 차라리 조기 수급을 선택을 해서 국민연금 수령액을 줄이는 방법을 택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조기수급 제도의 본래 취지는 본래 취지는 퇴직 후 연금 개시까지 아까 말씀드린 소득이 없게 되는 공백기간이 되는 고령자들을 구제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의 상황을 보면 그 취지와는 다소 다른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는 아쉬운 측면이 있는 듯 싶습니다. 앞으로 조기 수급 제도가 보다 본래의 취지에 맞게 운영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고민해 볼 시점이다라는 생각을 한편으로 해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국민연금 기금의 고갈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그에 따른 재정 불안정성입니다. 미래에 연금을 받을 수 있을지 확신이 서지 않기 때문에 지금 받을 수 있을 때 미리 확실히 받자라고 하는 심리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오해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밖에 개인적인 건강 상태나 기대 수명에 따라서 조기 수급을 선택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당연한 겁니다. 자, 그러면 조기 수급자가 늘어나면서 장기적인 노후 약해지는 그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그 대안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은 퇴직 연령과 연금 수급 연령의 격차를 하거나 최소한 줄이는 것입니다. 앞서 지적해드린 소득 공백 기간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퇴직과 동시에 연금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시스템이 마련되면 제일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정년 연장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지만 청년층의 취업 문제와 충돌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를 해결하기 위한 다른 방법 강구해야 되겠습니다. 예컨대 일본에서 지금 시행되고 있는 계속고용제도와 같은 접근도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는 퇴직 후에도 일정한 소득을 유지하면서 연금 수급 연령에 도달할 때까지 소득 공백 기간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국민연금 조기 수급의 증가 원인과 그로 인한 문제점, 그리고 대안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국민연금은 중요한 우리의 노후 보장 수단입니다. 조기 수급할 것인지 현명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상황에 맞는 최선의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확신합니다. 확신합니다.